안녕하세요. 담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불과 서른두 살에 세상을 떠나기 전 삶과 죽음, 인간의 투쟁을 강렬하게 포착하며 예술계를 뒤흔든 십구 세기 프랑스 낭만주의 화가 테오도르 제리코의 삶과 작품에 대해 함께 나누려 합니다. 천칠백구십일 년 언젠가 예술계를 불꽃과 열정, 역동성으로 흔들어 놓을 소년이 태어났습니다. 그의 이름은 테오도르 제리코였습니다. 제리코는 튼튼한 아이가 아니었습니다. 에너지는 넘쳤지만 신체적으로는 연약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정신은 활발했고 호기심과 상상력, 그리고 삶을 형성할 불안한 에너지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그는 움직임에 끌렸습니다. 거리에서 달리는 말, 바람에 흔들리는 나무, 지나가는 사람들의 손짓과 몸짓, 모든 것이 그의 눈에는 수업이자 주제이자 잠재적인 그림이었습니다. 그는 문화적 가치를 중시하는 가정에서 자랐지만 혁명 이후에 불안도 함께 느꼈습니다. 아버지는 현실적이고 안정성을 중시했지만 제리코가 자유롭게 돌아다니며 관찰하고 스케치하는 것을 허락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그는 노트북을 가지고 다니며 동물, 사람, 모험적인 상상의 장면들을 그렸습니다. 제리코의 첫 집착 중 하나는 말이었습니다. 그는 마구간에서 시간을 보내며 말의 근육, 움직임, 에너지를 관찰했습니다. 끊임없이 스케치하며 형태뿐만 아니라 생명력을 담아내는 법을 배웠습니다. 열 살 때조차 그는 움직임이 단순한 외형이 아니라 정신, 힘, 감정이 모두 결합된 것임을 이해했습니다. 집에서는 역사서, 영웅 이야기, 서사시 등을 탐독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들은 그의 상상력을 자극하며 나중에 캔버스 위에 폭발할 드라마, 용기, 투쟁의 씨앗을 심었습니다. 그는 일찍이 예술이 단순히 보는 것을 복제하는 것이 아닌 느끼고 살고 변형하는 것임을 배웠습니다.
십 대가 될 무렵 제리코에게 예술적 소명이 분명해졌습니다. 그는 파리의 미술학교에 등록하여 해부학, 원근법, 고전 거장들의 기법을 배웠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형식적 환경 속에서도 그는 안주하지 않았습니다. 고전적 예술의 차분하고 질서 있는 형태는 그에게는 제한적으로 느껴졌습니다. 그는 움직임, 감정, 긴장을 원했습니다. 선생님들의 지도 아래 제리코는 규율을 배웠지만 동시에 은밀히 반항을 했습니다. 모든 스케치와 연습은 실험이었습니다. 돌진하는 전사, 점프하는 말, 몸짓으로 감정을 드러내는 사람들을 그렸습니다. 이 시기는 제리코에게 형성기의 시간입니다. 파리의 거리, 마구간, 책, 교실, 모든 것이 눈과 마음을 단련시키는 훈련장이었죠. 깊이 관찰하고 깊이 느끼며 제한 없이 상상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천팔백십 년 테오도르 제리코는 더 이상 스케치북을 들고 파리 거리를 떠도는 어린아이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예술계에서 자신의 존재를 알리겠다는 결심을 한 젊은이였죠. 그 당시 파리는 도시 전체가 거대한 에너지로 가득했습니다. 제리코는 명문 예술학교에서 공부에 몰두했습니다. 이곳은 세대에 거쳐 프랑스 최고의 화가들이 기량을 연마한 학교였습니다. 교실에는 과거 거장들의 울림, 그리스와 로마 조각 석고 모형, 고전 회화가 늘어서 있었습니다. 규율이 무엇보다 중요했습니다. 완벽한 선을 그리고 해부학을 마스터하며 원근법과 신중한 구도를 익히는 것이 요구되었습니다. 그런 질서와 정밀함 속에서도 제리코의 상상력은 야생의 강물처럼 솟구쳤습니다. 그는 루벤스의 극적 에너지와 바로크 화가들의 대담한 붓질을 존경했습니다. 하지만 파리의 차분하고 절제된 스타일에서 벗어나고 싶어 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사람의 모습을 그리는 것이 아닌 그들의 감정과 고난까지 그려내려고 했습니다. 이 시기에 그는 돌진하는 기병을 제작했습니다. 장대한 말 위에 올라탄 장교, 폭풍우 같은 하늘 아래 긴장한 근육, 넓게 뜬 눈, 캔버스에서 뛰쳐나올 듯한 말의 발굽, 흩날리는 망토, 모든 순간이 극도로 생생합니다.
이 작품은 제리코가 움직임을 그리는 것을 넘어 생명력 자체를 포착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비평가들은 즉시 이를 알아차렸습니다. 작품은 동적이며 기존 살롱 갤러리의 차분한 조상과는 확연히 달랐습니다. 일부는 대담함을 칭찬했고 일부는 강렬함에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어쨌든 제리코는 예술계에서 자신의 존재를 각인시키기 시작했습니다. 동시에 그는 말이라는 주제에 대한 탐구도 계속했습니다. 마구간에서 수시간을 보내며 말의 근육과 동작, 긴장된 팔다리를 스케치했습니다. 이 연구는 과학적이면서도 생생하고 감정이 넘쳤습니다. 그는 움직임의 진실을 그리기를 원했고 작은 디테일까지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사람들의 움직임 또한 연구했습니다. 병사, 노동자, 병든 사람들, 극한 상황, 영웅적 순간과 절망의 깊이를 관찰했습니다. 이러한 연구는 이후 그의 가장 유명한 작품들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이 시기 그는 파리 컬렉션에서 이탈리아와 네덜란드 거장들을 공부했습니다. 루벤스, 렘브란트, 카라바조의 작품을 모사하며 기술뿐만 아니라 드라마와 긴장, 분위기를 전달하는 능력을 흡수했습니다. 하지만 제리코는 단순히 모사하지 않고 자신의 용감하고 현대적인 화풍으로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천팔백십오 년 테오도르 제리코는 자신의 인생을 바꿀 여행을 떠났습니다. 목적지는 이탈리아. 고대 유적, 르네상스 걸작, 바로크의 극적 표현이 살아있는 땅이었습니다. 젊은 화가에게 이탈리아는 모든 도시, 교회, 미술관이 색채, 구성, 인간 감정을 가르쳐주는 교실이었습니다. 제리코가 로마 거리를 걸어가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테라코타 지붕에 햇빛이 반짝이고 돌과 역사의 냄새가 공기 중에 가득하며 포름의 유적이 오래된 제국의 이야기를 속삭입니다. 어디를 보아도 인간의 야망, 투쟁, 승리의 흔적이 있습니다. 모든 조각상, 프레스코, 예배당의 벽화가 생명을 지닌 듯합니다.
그는 로마, 피렌체, 베니스의 갤러리에서 시간을 보내며 걸작을 모사했습니다. 루벤스의 대담한 색감, 카라바조의 극적 명암, 미켈란젤로의 정밀학 해부학을 연구했습니다. 그러나 제리코는 단순히 따라 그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작품이 관람객을 움직이는 본질을 흡수하고자 했습니다. 자신의 그림도 단순한 삶의 묘사를 넘어 영혼을 울리는 작품이 되길 원했습니다. 이탈리아는 역사와 신화적 주제의 힘도 알려주었습니다. 전투, 순교, 영웅적 행위, 비극적 운명을 다룬 대형 캔버스들은 제리코에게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는 그림이 장식 이상의 것이 될 수 있으며 서사적 드라마이자 인간 감정의 거울이 될 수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이 시기 그는 스케치와 연습을 통해 배운 것을 실험했습니다. 고전 조각상, 극적인 몸짓, 섬세한 옷 주름을 그렸고 구도와 원근법, 인물 배치의 한계를 시험했습니다. 이러한 훈련은 폭풍을 대비하는 준비와 같았고 상상할 수 없는 규모와 강도의 주제를 다루기 위한 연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이탈리아는 형식적 수업만 제공하지 않았습니다. 제리코는 시장과 거리에서 사람들을 관찰하고 노동자와 농민을 연구하며 말과 동물을 살펴보고 기쁨과 슬픔, 피로 속에 있는 사람들의 표정을 기록했습니다. 그는 진정한 드라마가 이상화된 형태가 아니라 실제 인간 경험에서 나온다고 믿었습니다. 또한 그는 전쟁터와 병원에서 폭력과 고통의 장면을 목격하며 인생의 비극적인 무게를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인상은 나중에 그의 가장 유명한 작품의 강렬한 감정적 진실로 반영됩니다. 천팔백십칠 년 이탈리아 여행을 마치고 파리로 돌아온 제리코는 기술적 역량뿐만이 아니라 예술적 비전도 확립했습니다. 그는 이제 삶의 움직임, 극단적 인간, 존재 자체의 긴장을 그림으로 담는 것이 자신의 소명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르네상스와 바로크 거장의 교훈과 그의 상상력이 결합되어 로맨티시즘의 대표적 화가로 성장할 준비가 된 것입니다.
천팔백십팔 년의 파리, 도시에는 스캔들, 비극, 예술의 가능성에 대한 소문이 떠돌았습니다. 젊은 화가 테오도르 제리코는 자신의 이름을 불멸로 만들 프로젝트를 시작하려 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지금 보시는 메두사의 뗏목입니다. 이 작품은 실제로 발생한 참혹한 사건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천팔백십육 년 프랑스 군함 메두스는 세네갈 해안에서 좌초했고 무능한 관리로 인해 백오십 명이 넘는 승무원이 급조된 뗏목에 남겨졌습니다. 극소수만 살아남았으며 생존자들은 굶주림, 탈수, 심지어 식인을 겪었습니다. 이 사건은 프랑스를 충격에 빠뜨렸고 정부와 인간의 잔혹성에 대한 분노를 일으켰습니다. 극적 사건과 고통, 인간 경험의 극한에 끌린 제리코는 이 사건을 주제로 삼았습니다. 그는 단순한 사건을 넘어서 감정, 공포, 절망을 담고자 했습니다. 이 작품은 그림이 아니라 선언이자 도덕적 심판, 관객을 압도할 장이 될 예정이었습니다. 그는 준비에 수개월을 보냈습니다. 생존자를 인터뷰하고 시체를 관찰하며 해부학을 연구했습니다. 작은 뗏목 모형을 만들고 구도, 움직임, 빛을 실험하며 모든 인물, 몸짓, 파도가 사건의 강렬함을 전달하도록 했습니다. 최종 작품은 거대했습니다. 가로 약 오 미터, 세로 약 칠 미터, 폭풍우가 몰아치는 바다, 파도 속에서 절박하게 뗏목에 매달린 사람들. 몸은 뒤틀리고 죽은 자와 살아남은 자가 혼재하며 먼 구조를 향해 손을 뻗습니다. 색채는 어둡지만 고통의 붉은색과 창백한 살빛이 살아있습니다. 구도는 시선을 수평선으로 이끌며 절망 속에서 희미한 희망을 보여줍니다. 천팔백십구 년 살롱에서 공개된 메두사의 뗏목은 전례 없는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일부는 사실적이고 잔혹한 표현, 주제의 대담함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다른 일부는 현대적 역사화로서 감동하며 칭찬을 했습니다. 제리코는 로맨티시즘의 승리를 선언했습니다.
이 작품은 신중하게 조사하고 사실을 반영한 현실적 접근이었습니다. 단순한 선정주의가 아닌 극적 로맨티시즘을 통해 인간 경험을 증폭시킨 것입니다. 이후 제리코의 명성은 치솟았고 그는 안주하지 않았습니다. 말, 전투 장면, 인간 심리 연구를 이어가며 파리 살롱에서 한 번도 보지 못한 정서적 한계를 탐구했습니다. 메두사의 뗏목은 그의 가장 유명한 작품이자 감정과 도덕적 메시지를 담은 회화의 새 지평을 열었습니다. 천팔백이십일 년 제리코는 동세대 로맨티시즘 화가 중 선두로 인정받았습니다. 그는 삶의 비극을 예술로 변환하며 관객을 충격과 감동으로 몰아넣었습니다. 메두사의 뗏목의 성공 후에도 제리코는 쉬지 않았습니다. 파리는 그의 이름으로 들썩였지만 그는 여전히 새로운 도전과 주제를 찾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에너지를 가장 생생하게 찾은 곳이 바로 말이었습니다. 말은 제리코에게 단순한 동물이 아니라 힘, 움직임, 원초적 감정을 상징했습니다. 근육, 콧구멍의 부풀음, 질주하는 다리, 모든 것이 삶의 역동성을 탐구하는 도구가 되었습니다. 그는 마구간에서 시간을 보내며 모든 세부를 관찰하고 측정하며 스케치했습니다. 그는 전쟁 말뿐만 아니라 경주용 말, 서커스 말, 부상당한 말 등 다양한 말의 움직임을 연구했습니다. 이러한 연구는 사실주의와 로맨틱 표현을 결합하는 연습이었습니다. 이 시기 그는 병사와 기수, 말과 함께하는 인물 초상도 그렸습니다. 붓놀림은 빠르고 자신감 있으며 움직임과 긴장감을 포착했습니다. 색채와 빛의 활용도 과감했습니다. 따뜻한 색과 차가운 그림자를 배치하여 시각적 긴장감을 만들었고 말의 근육은 살아있는 듯 화면에서 튀어나올 듯 했습니다. 천팔백이십 년대 중반 제리코는 성취와 연약함을 동시에 안고 있었습니다. 그는 메두사의 뗏목으로 세상을 놀라게 했고 말의 역동성을 탐구했으며 인간 심리를 깊이 연구했습니다. 정신질환자, 병사, 환자의 얼굴들을 관찰하며 내면을 그렸습니다.
이러한 작품들은 종종 비공개로 남거나 미완성이었지만 인간에 대한 깊은 공감과 관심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점점 작은 작품, 개인적 연구에 집중하며 인간 감정과 심리적 깊이를 정교하게 표현했습니다. 대표적 후기 연구는 정신병 환자의 얼굴 시리즈입니다. 젊은 남성이 허공을 바라보거나 한 여성이 조용한 절망 속에 머물거나 노인의 고통이 깊게 새겨진 얼굴. 제리코는 인간성 속에 깃든 광기를 포착했습니다. 작품은 섬뜩하면서도 온정이 묻어 있으며 그의 관찰력과 공감 능력은 시대를 앞섰습니다. 이 시기 제리코의 화풍은 더욱 표현적이었습니다. 붓놀림은 자유로웠고 색채는 강렬해졌으며 구성은 대담해졌습니다. 작은 그림에도 순간의 생동감과 에너지가 담겼습니다. 하지만 건강은 계속 악화되었습니다. 만성 질병과 과로, 세부에 대한 집착으로 인해 체력은 한계를 드러냈습니다. 열정은 여전했지만 몸은 따라주지 않았습니다. 천팔백이십사 년 제리코는 마지막 연구와 작은 걸작들을 완성했습니다. 그러나 천팔백이십육 년 그의 나이 겨우 서른셋, 너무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제리코의 유산은 그의 짧은 생을 넘어 계속되었습니다. 그는 메두사의 뗏목과 같은 대작뿐만 아니라 움직임, 감정, 심리적 사실주의를 재정립했습니다. 정신병 환자의 초상은 이후 앵그르, 들라크루아, 사실주의자와 인상파 화가들에게 영향을 주었으며 말과 움직임 연구는 많은 화가들에게 또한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의 예술은 살아있고 역동적이며 감정이 충만함을 보여주었습니다. 관객은 공감하고 충격받고 감탄하며 성찰하도록 이끌렸습니다. 비록 삶은 짧았지만 제리코는 삶과 죽음, 고통과 아름다움의 극한을 탐험했고 그것을 캔버스 위에 영원히 남겼습니다. 그의 천재성은 무엇을 그렸는지뿐만 아니라 관객에게 무엇을 느끼게 했는지에서 드러납니다. 제리코는 우리에게 더 깊이 보고 더 강하게 느끼고 두려움 없이 그림을 그리라고 말하는 듯 합니다.
그의 삶과 작품은 프랑스를 넘어 세계 미술사에 큰 울림을 남겼으며 격정적이고 야생적인 삶의 심장을 포착한 모든 작품 속에서 그의 정신은 여전히 살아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야기의 향기를 전하는 담향이었습니다. 평안한 밤 되세요.